안녕하세요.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낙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환자분들과 보호자들 사이에 발생하는 대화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환자와 가족들 간의 소통, 그리고 그 의사소통은 어떤 것이 좋은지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의사소통의 사전적 의미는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뜻이 서로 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두 사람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의견이나 감정의 소통을 의미하게 됩니다. 의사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이야기할 필요가 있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으면서 그 내용을 잘 이해하며 다시 이야기를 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의사소통은 말하기, 듣기, 이해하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이를 그대로 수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유발하는 원인이 몇 가지 있는데, 우선은 자유롭지 못한 억압적인 분위기를 꼽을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이어져 왔던 우리나라의 사회상을 보았을 때 현재는 조금 변해가고 있지만 권위적이고 고압적인 가풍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상하관계 안에서 상대방을 존중하는 느낌을 주지 못한다면 하고 싶은 이야기라도 묵살당할까봐 두렵고 편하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결국엔 이는 말하기를 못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가족 내에서 대화가 단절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리고 다른 원인으로 대화하는 사람들 사이에 간극이 존재한다는 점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른 외형을 가지고 태어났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다른 경험을 해오면서 살아옵니다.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같이 생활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간극이 존재하기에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도 서로 다르게 받아들이게 되고 대화의 의도도 다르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를 무시하고 이야기한다면 상대방이 본인을 이해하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며 소통이 되지 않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원인으로는 진실한 의사소통에 대한 두려움을 꼽을 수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의 생각이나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본인의 모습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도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면 본인이 느끼는 것을 부정하기에 이를 이야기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본인의 모습을 온전히 수용하지 못하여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기 부끄러워 다른 사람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혹은 거부당하지는 않을까 걱정하며 대화를 꺼리게 되는 모습도 발생합니다.
위의 원인들을 종합해보면 의사소통에 중요한 스킬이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이 이해받는 느낌을 받거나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 즉 공감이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공감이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기분, 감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나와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해야 하고 상대방에게 나와 다른 생각과 감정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무비판적으로 상대방의 감정, 생각이 그러함을 인정하며 대화를 한다면 더욱 서로 간의 대화가 잘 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공감이 참 필요한 것은 알겠는데 이것이 잘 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공감이 어려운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조현병, 양극성장애, 우울증, 불안증, 강박증과 같은 정신질환을 꼽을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본인의 마음에 불이 나 있어 본인의 증상을 어찌해야 하나 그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 상황인데 주변을 돌아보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그래도 치료를 받으면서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폐와 같은 발달장애는 선천적인 발달 과정에서 마음의 문이 닫혀 있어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어렵고 이는 치료의 과정을 통해 회복의 가능성이 높지 않아 안타까운 질환입니다. 그리고 질환 이외에 다른 상태로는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상황이거나 번아웃된 상황을 꼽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일과 주변 상황에 대한 정리로 인해서 마음의 여유가 없어 주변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도 주변 환경이 좋아지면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감적인 대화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첫째로는 본인의 고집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같은 그림을 보고 있는 두 사람이 보입니다. 분명히 같은 그림인데 보는 방향에 따라 6이라고 하고 9라고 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서로의 경험을 이해하지 않고 본인의 시야에서 보는 것만 주장을 한다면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어려움이 지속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의 다른 시야를 인정하는 것이 공감적인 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데 기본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저는 이것을 자존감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존감이란 본인 스스로를 가치 있다고 판단하는 것이고, 스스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심리적, 신체적, 행동적 특성을 그대로 수용하는 겁니다. 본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수용함으로써 타인의 관점을 수용할 수 있고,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받아들여도 본인의 모습은 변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 생각들을 받아들여도 본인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기에 자연스럽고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고 타인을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타인의 관점 수용의 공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공감의 표현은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공감의 표현은 일단 끝까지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중간에 말을 끊거나 끝까지 듣지 않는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모두 듣고 나서 일단은 상대방의 입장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랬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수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러한 감정이 드는 것이 맞다고 인정을 하며 이해하는 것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이해를 하는 과정에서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해한 것을 돌려주는 것은 아, 그렇게 느끼는구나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대화 구성을 통해 상대방의 감정, 상황을 수용하고 해석하지 않고 그대로 이해한 것을 돌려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바른 의사소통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설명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입원 환자와 보호자분들 간의 대화의 예를 통해 실제적으로 보호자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낙영입니다. 감사합니다.